대멸종은 대개 뭐 여러 가지 패턴들이 있는데 주로 이게 기후가 변하는 거였어요. 그런데 지금까지 다섯 차례 대멸종이 있었는데 세 번째 대멸종 때도 오 퍼센트는 살아남았어요. 백 퍼센트의 생명 가운데 오 퍼센트 종류 남았거든요. 지금 우리가 겪고 있는 여섯 번째 대멸종도 오 퍼센트 살아남을 거잖아요. 그때 인간만 살아남으면 뭐가 문제예요? 문제 없죠. 다른 생명들 사라져도 어떻게 그, 자, 그 자리에 다른 생명체도 등장했을 거잖아요. 우린 멋진 파노라마를 볼 수가 있어요. 근데 역사에서 배웠더니 지난 다섯 차례의 대멸종을 보니까 그 당시에 최고 포식자는 반드시 멸종했어요. 또 최고 포식자가 아니라 생물량이 가장 많은 동물도 반드시 멸종했어요. 먹이 피라미드에 보면 최고 포식자 몇 마리 없어요. 밑에 아래쪽에 많습니다. 근데 사람은 정말 대단한 게요. 이 작은 덩치로 최고 포식자도 됐어. 이 최고 포식자가 원래 몇 마리 없었는데 생물량도 제일 많아요. 지구에 있는 팔십억 명을 모아보세요. 딱 킬로그램 재면요. 지구에 살았던 그 어떤 공룡, 어떤 고래보다도 킬로그램 무거운 거예요. 정말 위대한 생명체죠. 근데 이, 이 훌륭함 때문에 인류는 이 절대로 이 여섯 번째 대멸종을 통과하지 못한다는 거예요.